오늘 대통령의 운세 안 보면 후회합니다. 오늘 괘는 수뢰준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어려움과 혼란이 예상되는 때입니다. 대통령의 운세를 네 가지로 전합니다. 첫째, 국정운영. 새로운 정책 추진에 앞서 주변 상황을 충분히 살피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. 꼼꼼한 준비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 둘째, 민생경제. 경제 상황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성급한 결정보다는 안정적인 방향으로 정책을 이끌어야 합니다. 셋째, 국민 여론. 국민들의 의견이 분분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. 다수의 목소리를 듣고 통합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 넷째, 건강운. 긴장과 스트레스가 쌓이기 쉬운 날입니다. 잠깐의 휴식과 명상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모든 운세는 재미로 보는 거 아시죠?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대통령께 좋은 기운을 전합니다. 주역으로 보는 대통령의 오늘 운세, 내일도 함께합니다.